저 앞에 가시는 택시분은 차선을 물고 달리세요. 오른쪽을 물고 달렸다가 왼쪽을 물고 달렸다가, 저런 경우는 운전을 잘못 배우신 거겠죠. 그러면서 택시를 하고 계시네요. 아마 제 생각에는 핸드폰 보시는 것 같아요. 이런 분뿐만이 아니라 공항에 오시면 길을 모르시니까 길에서 고속도로인데도 불구하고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러면 뒤에 차선이 따라오는 차들이 정속 주행하다가
600m 앞 시속 80km 단속
당황하신 경우가 많죠. 사고도 많이 나고요. 그래서 쇼츠 얼마 전에 올려드렸죠. 고속도로나 사고가 한번 나면 크게 납니다. 지금 저 앞에 가시는 택시분은 계속 차선을 물고 중앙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참 안 좋은 버릇입니다. 저 보세요.